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여자 상담 콘텐츠가 또 이제 들어왔는데, 이거 뭐 수컷들이 구십육 퍼센트 뭐 요렇게 모여있으니까 뭐 하는 게 여자 상담, 진로 상담, 연애 상담, 헤어진 여자친구 상담 뭐 요런 거밖에 없어. 그래서 한번 보자. 또 이제 각자의 사연이 제각각이니까 인생을 살 때 내 인생만 보고 앞만 보고 가는 거는 그렇게 뭐 추천하지 않아. 남의 인생을 잘 귀다듬어 들어주고 감정의 폭을 넓혀가야지 시야를 좁게 살면 안 좋다. 그러니까 이런 콘텐츠 한번 보면서 나랑 관련이 없더라도 막 참고하고 이러면 좋지.
Fit the size.
오빠들 고민 좀 들어줘요. 안녕하세요, 십구 살 고삼입니다. 남자입니다. <laughs> 아니 이 새끼들이 요즘에는 이렇게 조회수 좀 땡기려고 어그로를 으뜨게 끌어. 클릭 안 하기 쉽지가 않지. 바로 베이비. 안녕하세요, 열아홉 살 고삼입니다. 우선 저는 전통 수시러이고 대학도 다 수능 최저가 없는 학과를 넣어서 현재로서는 자소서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의 공부할 과목이 없는 상태입니다. 조금 긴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들어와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저는 남중을 졸업하고 남고에 진학을 했습니다. 물론 남중에서도 평소 여자랑 연락을 하던 애들은 그렇지 않지만 대부분의 남중을 졸업하고 남고에 진학한 학생들은 사실 여자랑 대화하는 법을 까먹습니다. 즉 여사친이라는 개념 자체를 모릅니다. 주변에 여자가 생기면 무조건 잘 대해줘야 하고 절대 친구에게 장난치는 것처럼 대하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뚱뚱한 몸에 느끼할 정도로 진한 쌍꺼풀과 눈썹을 지닌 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여자에게 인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고이 때 운동과 공부를 병행하면서 살을 백칠십팔, 구십육 킬로그램에서 팔십일 킬로그램까지 빼고 현재는 팔십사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좁고 굽은 어깨와 다시 살이 찌는 과정에서 생긴 지방덩어리 때문에 살 빼고 나서 있었던 자신감은 현재 다 사라졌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고삼 일 학기 기말고사 기간 열심히 마지막 시험 공부를 하던 중 친한 A라는 친구가 저를 만나겠다고 독서실로 찾아옵니다. 정해진 분량을 끝내고 A를 만나기로 결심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A에게 휴게실에서 잠깐 기다려달라 하고 남은 분량을 끝내고 휴게실로 찾아갔습니다. 근데 처음 보는 여자애가 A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여자애도 저랑 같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잠깐 나온 사이에 평소에 알던 사이였던 A를 우연히 보고는 반가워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그 당시 공부가 일 순위였기 때문에 그 여자를 보고 그냥 예쁘다는 생각만 하고 A와 밖에 나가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계속 이상하게 관심이 갔습니다. 그 여자애는 항상 저녁쯤에 자기 친구들과 휴게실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휴게실 위치가 독서실 밖으로 나가는 복도 사이에 있어서 그런지 자주 마주쳤습니다. A도 자주 독서실로 찾아왔기 때문에 그 여자애랑 자연스럽게 이름은 모르고 얼굴만 아는 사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모든 공부가 끝난 저에게는 많은 시간과 여유가 생겼습니다. 개학을 하고 학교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인스타를 보고 있는데 그 여자애가 우연히 추천 친구로 떴고 한 친구에게 이쁘지 않냐고 보여줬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그 친구의 아는 남자애가 그 여자애랑 같은 학교였고 아는 사이라고 해서 소개시켜주냐고 저한테 물어보았습니다. 그냥 넘어갔지만 어느 날부턴가 더욱 관심이 갔고 저도 모르게 인스타를 염탐하고 있더군요. 염탐하고 있던 그 모습을 본 친구가 계속 소개시켜준다고 했지만 제 몸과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저는 항상 그냥 넘어갔고 우연히 스토리에서 본 자신의 이상형이 키 백팔십의 무쌍이라는 것을 보곤 전혀 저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남은 자신감마저 다 사라졌습니다. 문제는 저는 계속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여자애는 체대 입시를 하기 위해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고 있고 평소 남자도 많이 보여서 소개받기가 솔직히 두렵습니다. 그 여자애를 위해 수능까지는 연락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만 그때가 되면 너무 늦을 것 같습니다. 체대 입시를 준비 중이라 공부도 그렇게 공들여서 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제 외모를 이미 알고 있는 상태이고 이상형과도 전혀 매치되지 않기 때문에 입국컷 당할까봐 소개받기가 두렵습니다. 핏더사이즈 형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너무나도 긴 글을 작성해서 죄송하고 찐따 같은 글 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일단 뭐 답글을 어떻게 달았는지 한번 볼게요. 이상형이 님이 되도록 만들어보세요. 제 여자친구도 이상형이 처음에는 저랑 반대였음. 사람들이 이상형이랑 자기가 연애하는 사람이랑은 완전 땅판이야. 달라. 그거는 진짜 이상형일 뿐이라고. 차은우가 이상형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남자친구를 못 만나겠네. 이상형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 소개받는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왜냐면 너가 외모적으로 그 여자한테만큼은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단 말이야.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야 돼. 인사를 하면 좋긴 한데, 아니면 그 친구한테 야 소개는 조금 됐고 나 자만추야 해가지고 이제 독서실에서 휴게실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같이 밥 먹는 정도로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너 지금 자존심을 너무 세우고 있어. 사랑 앞에서 자존심 세우면 안 돼. 뭐 소개 받아가지고 입국컷 당할까봐 안 한다? 그냥 소개 받아 새끼야. 근데 나는 소개받는 건 추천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만남, 뭐, 뭐 하냐 이렇게 하고 이제 연락하다가 어, 다음에 나가서 밥 한번 먹자 뭐 이렇게 자존심 좀 내려놔도 돼. 그 여자가 너가 싫다고 아 소개 안 받는다고 해서 너가 상처받을 필요는 없는 거야. 그 여자가 너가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외의 사람들 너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이상형이 아니더라도 자꾸 겹치고 얘기하고 잘 맞고 이러다 보면은 충분히 연인 관계로 발전 가능성이 있어. 그럼 다음 답글을 좀 읽어볼게. 그냥 소개받고 차이면 차이는 거죠 뭐. 세상이 무너질 만한 일이 기필코 아닙니다. 좋아하실 만한 여성분은 무한으로 나타납니다. 그 용기가 밑거름돼서 갈수록 고백은 진짜 별거 아니구나 라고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수히 고백받기도 고백하기도 할 거랍니다. 그래, 고백하는 거 뭐 별거 아니야. 사랑은 진짜 쟁취하는 거야. 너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사랑의 시간을 쏟았나. 어른들이 항상 그러지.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라. 젊을 때 연애 안 하는 거 범죄다. 진짜 맞아. 어찌 보면 인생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그런 부분인 것 같기도 해. 감정의 소모, 사랑 이런 것들 있잖아. 애인 잘못 사귀어가지고 망한 사람 너무 많고, 애인 잘 만나서 서로 막 발전을 해가지고 더 화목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아. 이제 서른 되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깐깐해져. 결혼까지 생각해야 되고 부수적으로 뭐 경제적인 거 이런 거 생각해야 될 거 많아. 근데 십 대 이십 대는 진짜 그런 조건 상관없이 사랑을 할 수 있을 때란 말이야. 그 수줍음, 그 순수함, 아 그때가 막 그립기도 해. 너의 그 순수한 때에 고백해서 차여보는 경험도 너무 좋은 거야. 나중에 나이 먹고 나서 회상해봐도 되게 좋은 기억이고, 그때 왜 더 적극적이지 못했을까? 아 지금 지금 마음 이대로 십 대로 돌아다니면은 진짜 많은 여자를 사귀고 연애 경험을 넓혀가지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아쉬움도 좀 남아. 그러니까 후회 없는 연애, 후회 없는 젊은 날을 보내려면은 뭐 나도 젊은 날이야 아직까지는. 원 없이 사랑해야 돼. 짧게도 만나보고 길게도 만나보고 일단 뭐 연애를 하게 된다면 배우는 게 많아. 다만 막 인스턴트식 연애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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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는 별로 비추고, 짧게도 해보고 길게도 해보고. 연애를 길게 할 수 없다는 거는 너의 성격에 어딘가에 하자가 있다는 거야. 아니면 연애운이 없다던가. 그러니까 연애를 하면서 맞춰보고 성격도 좀 다듬어지고 모나지 않게 둥글둥글하게 그렇게 된단 말이야. 소개받지는 마시고 자연스럽게 마주칠 때마다 한마디씩 던져보세요. 그렇게 점점 볼 때마다 대화를 늘려가고 어느 정도 친해졌다 싶으시면 인스타 마팔을 하고 톡도 해보세요. 물론 작성자님은 그게 어려우실 수도 있고 저도 그게 아직 어렵네요. 그래도 용기를 갖고 자연스럽게 다가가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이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이 남자가 갑자기 나한테 호감을 표시하고 잘해주네? 이 남자가 신경이 쓰여요. 그럼 너는 이제 그거를 즐기면 되는 거야. 너가 뻘쭘해 할 필요는 없고, 아, 나 너한테 관심이 있다. 여기 약간 은연중에 살짝 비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여자가 딱 잘라. 너가 싫대. 이러면은 더 이상 들이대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있긴 해. 근데 한번 해보는 거야. 후회 없게. 내가 아는 분도 엄청난 대시 끝에 결혼까지 하신 분이 있거든. 처음에는 막 그 남자분 보면은 막 어우 저리 가세요 막 이랬던 사람 결혼까지 했어. 어떻게 했을까? 남자가 진짜 사랑으로 정성으로 다가가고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줄 거라는 그런 확신을 받았기 때문에 결혼을 했겠지. 물론 외모가 그 여자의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다가갈 수가 있어. 난 허황된 꿈은 아니라고 봐. 그러면 어떻게 은연중에 내가 관심이 있다는 걸 표현하냐? 친구한테 창피하지 마. 너가 거절당했다고 해도 친구를 최대한 이용해가지고 싹 그런 상황을 만들고 그냥 이제 대화를 하면서 삼 초법을 활용해라. 삼 초법이 뭐냐? 형이 이제부터 알려줄게. 만약에 너가 이렇게 앉아서 여기서 밥 먹는데 이 여자가 카메라라고 봐. 이 카메라가 그 여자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일, 이, 삼, 일, 이, 삼 요거야. 요지랄하는 건데 이렇게 삼 초 주기로 시선을 주다 보면은 어, 저 사람이 날 왜 쳐다보지? 이러면서 의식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어. 그거부터 시작하면 좋아. 그러면서 그 여자가 좀 이제 내가 봤을 때 체대 다니고 좀 이렇게 털털하고 좀 이런 성격인 것 같은데 왜 쳐다봐? 나도 모르겠는데 시선이 자꾸 가버리네. 어, 미안해. 요지랄 해가지고 약간 재밌게 그 상황을 넘길 것 같은데 나도 십 대 때는 내가 A형인지라 좀 진짜 많이 소심했거든. 자기 합리화를 막 그때게 해. 막 내가 얘가 좋다가도 얘한테 좀 내가 미래가 없을 것 같아. 왜냐면 막 털난 애 싫고 하관 긴 애 싫고 웃을 때 <laughs> 잇몸 보이는 새끼 싫대. 뭐 그런 적이 실제로 있었다. 그러면은 자존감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딱 보면서 아, 쟤 별로야. 어, 나 그래 원래 저런 여자 안 좋아했어. 요게 패배자의 마인드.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너가 여자랑 말을 안 해봐가지고 막 잘 몰라. 그런 것들도 창피하지 말고 그런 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 당연한 거잖아. 그 여자도 똑같아. 너가 봤을 때는 뭐 그냥 전혀 그런 거 거리낌 없고 그런 사람일 것 같지만 본인도 약간 자기가 모든 게 처음이고 이런 감정도 처음이고 소심하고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야. 사람은 누구나 그렇지. 뭐 인생 이 회차 아닌 이상은 형은 너가 포기해서도 안 될 것 같고 소개팅 받아서도 안 될 것 같고 그냥 후에 생각했을 때 아, 그 여자애 정말 예뻤어, 내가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친구들한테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전혀 부끄러운 거 아니거든. 오히려 털털하게 얘기하면은 괜찮아. 그냥 부드럽게 다가가는 거 완전 추천해줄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면서 사람이 참 성숙하게 된다. 여자 때문에 막 펑펑 울어보기도 하고 사랑과 이별을 반복하면서 막 그렇게 막 어른이 되는 거야, 어른이. 나도 지금 막 어디 가면은 애새끼라 그래. 철없다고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 대학교 가잖아. 그럼 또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사랑해라. 사랑할 수 있을 때. 인생은 짧고 너의 젊은 날은 더 짧다. 이제 곧 스무 살이 되는 정말 좋은 시기에 원 없이 한번 연애해봐라. 부끄러운 거 아니야. 멋있는 거야, 멋있는 거. 세상 살면서 그렇게 막 깊은 사랑 안 해본 사람들도 많아. 내가 사랑해본 게 여기까지인데 요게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 어떤 사람도 막 사랑의 깊이가 요 정도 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진짜 완전 성숙함을 느끼거든. 다투는 걸로 고민을 한 번 더 올렸으면 좋겠어. 그러면 오늘 라디오 사이즈 컨텐츠 봐줘서 고맙고, 라디오 사이즈 같은 경우가 밤에 딱 영상 이렇게 틀어놓고 자면은 좋잖아. 근데 또 이제 달콤하게 한마디 해줘야지. 하... 음... 잘 자요.